요, 이제. 랩 사운드? 여기 붙었다?
여기까지 붙은 것 같은데?
어, LP 붙었어요.
걔 세대.
어디까지?
집 뒤로, 집 뒤로, 집 뒤로, 집 뒤로.
담벼락 하나.
기절, 하나 기절.
담벼락.
대기절이야?
아니야, 아니야.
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에이, 친구따라갔대요.
<laughs> 연마, 여기 핑. 1번 핑, 창고 뒤로.
한 대 더. 야, 담벼락. 아. 사이, 사이.
어디 사이?
집 사이, 집 사이. 3번 핑 그대로, 2번 핑 그대로.
아, 1ping도 있어?
이 집.
1ping 리바로 올 거야? 이거 집 사운드, 집 사운드. 1ping, 1ping, 1ping.
총 몇 명이야?
1ping 하나.
1ping에 하나, 그리고 연막에 둘. 야, 하나, 차 뒤로, 차 뒤로.
살렸다. 1ping. 살린 거 기절, 살린 거 기절.
아, 내 킬 살려줬어.
야, 야, 집으로, 이 집 둘.
흰집으로.
끝, 끝, 끝.
나이.
끝?
끝.
아, 내 1kill.
아, 까비. 야, 나 죽을 뻔했어.
아, 이제 안 봐줄 거야. 이제 확실히 다 찍어버릴 거야.
<laughs> 밖에 찍은 거 아니었어?
아, 일부러 안 찍은 건데, 아.
나이스.
바로 구하러 가다 죽잖아.